안녕하세요. 저는 철없는 남편 때문에 나날이 미쳐가고 있었던 40대 초반 여자입니다. 한순간에 꿈을 꾼 듯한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는데요. 얼마나 많은 분이 공감해 주실지 궁금 반 걱정 반인 마음으로 글을 써봅니다. 저희 부부는 30대 초반에 결혼했고 지금은 결혼 10년 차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둘 다 아이를 원치 않아서 아직은 2세 계획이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아이라도 있었다면 남편의 무분별한 행동들을 막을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희는 같은 보험회사 영업직으로 만났다가 쉬는 시간이나 회사 오가며 마주치면서 인연으로 시작되었고 정말 행복한 연애를 하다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저는 결혼하면 더 행복해질 줄 알았습니다. 주변 결혼한 친구들을 보면 아이 때문에 힘들어하는 걸 많이 봐와서 아이만 없으면 연애 때의 감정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았고 빽빽 울어대는 아이가 싫었던 저는 남편이 저와 같은 생각이라는 걸 알아서 그렇게 2세 계획은 저 멀리 사라진 채로 평생을 약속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연애 시절 남편 친구들을 만나서 친해지면서 참 재밌게 놀았네요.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의 진실을 알 수 있다는 말이 생각나서 오히려 친구들과 같이 많이 만났습니다. 친구들 또한 밝고 남편의 인간관계가 너무 잘 되어 있다는 걸 알고 오히려 안심했었지만 이게 화근이었습니다. 연애 때는 그래도 둘만 놀러 간 적이 더 많았지만 결혼하고 나니 왠지 몰라도 남편이 집 말고 밖으로 많이 돌아다니더군요. 집에 오면 항상 불은 꺼져 있었고 집안도 많이 어질러져 있었습니다. 남편이 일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집안일을 서로 분담한다고 요일별로 계획을 짜서 행동했거든요. 남편은 저와 같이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친구가 운영하는 작은 주식회사에 다니는 중인데 처음에는 주식이라는 말이 너무 무서운 말로 느껴져서 말렸었죠. 하지만 이미 결정을 내리고 확신에 찬 남편의 의지를 꺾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를 핑계로 회사 일이 끝난 후 친구랑 같이 있다 오는 시간이 잦아지면서 어느덧 귀가 시간까지 늦어지는 지금 같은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보통은 신혼 초에는 어떻게든 집에 일찍 오고 싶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남편은 신혼여행에서 친구 주식 사업 이야기를 하고 신혼여행 갔다 오자마자 바로 친구네 회사로 출근하는 건지 그냥 친구 보러 가는 건지 회사로 바로 달려갔던 사람입니다. 처음엔 이거로 많이 화도 내보고 울기도 하고 해보았지만 그 순간뿐이었고 저 인간은 제가 안중에도 없는 것 같았죠.
시댁에 말하기도 애매한 것 같고 그렇다고 친정에 구구절절 털어놓았다간 엄마는 제 편을 들겠지만 그래도 내 남편인데 싶었어요. 그리고 저희 남편은 술만 마시면 길거리 물건들을 가져오는 버릇이 있는데 예를 들면 공사 중 팻말 같은 그런 거요. 대체 어디서 어떻게 뜯어왔는지 모르겠지만 가끔 표지판 같은 것들도 들고 오고 공사장에 있는 시멘트 돌덩이에 삽이랑 헬멧 같은 것까지 각양각색으로 수집을 잘 해오더군요. 다음날 제가 동사무소나 구청에 직접 들고 찾아가서 전달한 적도 있었고 경찰서에 가서 사과드린 적도 있었습니다. 가지가지 않는 사람이죠. 연애 때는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그동안 연기를 했었나 봅니다. 지금 얼굴 쳐다봐도 표정 변화 하나 없이 텔레비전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도 연애 때는 본 적이 없었죠. 제 남편은 정말 착한데 너무 착해서, 아니 착한 건지 바보인 건지 남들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요. 그게 일이 문제가 될 줄도 몰랐습니다. 1년, 아니 한 달에 한 번 사고를 쳐야 직성이 풀리는 건지 주식회사에 다니면서 주식 잘못 넣어서 제가 도와준 적도 많이 있었으니까요. 어느 날은 퇴근 후에 집에 오니 남편이 저를 보자마자 무릎을 꿇고 울더군요. 친구한테 돈을 빌려줬었는데 그게 잘못돼서 큰일이 났다고 했습니다. 대체 돈을 어떻게 빌려줘야 무슨 큰일이 나는 건지 궁금해서 물어보니까 주식회사 하는 친구 보증을 서서 그 돈으로 주식을 더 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헛것을 들은 줄 알았습니다. 뭘 섰다고 했던 것 같은데 보증 섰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정말 이해하기 싫었어요. 보증이 네 집 개 이름도 아니고 그 무서운 행동을 아무 생각과 의심 없이 했다는 게 참으로 사람이 멍청해 보이더군요. 심지어 개인도 아니고 부부인데 부인이 있으면서 저렇게 앞날을 마음대로 하는 남자라니요. 너무 화가 나서 눈물도 안 나고 내가 결혼을 왜 했나 싶었습니다. 전생에 뭔 죄를 지었길래 이런 멍청한 인간을 내가 거두게 된 건지 과거에 제가 너무 원망스러웠죠. 언젠가 드라마에서만 보던 빨간 딱지도 집에서 보일 것만 같았습니다. 분명 적은 돈 보증 선 것 같진 않아 물어보니 1억이라고 하더군요. 1억. 요즘 세상에 모으기 참 어려운 금액인데 겁이 없어도 너무 없는 듯 했습니다. 저 혼자 해결할 상황은 아닌 것 같아 혼나더라도 일단 먼저 시댁에 가자고 했더니 남편이 처음엔 뜸들였지만 곧 알겠다고 하며 마침 다음 날이 주말이라 시댁으로 갔습니다. 남편 시댁의 아버님은 무역 쪽에서 일하셔서 그런지 집이 꽤 잘 사는 편이었어요.
남편이 벌인 일이니 남편 쪽에서 해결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도움을 요청했죠. 남편은 온갖 욕을 들었고 다행히 이번 문제는 시댁에서 처리하는 걸 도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너무 쉽게 해결이 돼서 그런 건지 남편의 행동은 반성의 김이나 조금 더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마치 시댁에서 해결했으니 자기 힘으로 해결한 것처럼 굴었으니까요. 평소와 같이 남편이 집에 오고 씻고 있는 동안 남편이 벗어둔 코트를 드라이 보내려 정돈 중이었는데 주머니에서 귀걸이가 나왔습니다. 은색 큐빅이 박힌 리본 모양의 귀걸이였고 누가 봐도 여자 것인데 이게 왜 여기 들어갔을지 순간적으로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소 혼자 생각해서 오해하는 것을 싫어하는 저는 마침 욕실에서 씻고 나온 남편을 향해 귀걸이를 보여주며 누구 것이냐고 물었어요. 남편은 살짝 당황한 눈치를 보이다가 어디서 이게 나왔냐 물어보았고 저는 코트에서 나왔다고 말했죠. 남편은 그냥 흘려 들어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솔직히 의심은 많이 되지만 고작 이거 하나 나온 게 실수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남편을 믿어보기로 했어요. 그렇게 다음 날이 되고 남편이 출근을 한 것인지 눈을 뜨니 집에 보이지 않더라고요. 저는 쉬는 날이었기에 커피 한 잔 마시며 느긋하게 평화로운 오후를 맞이하고 있었고 오늘따라 왠지 남편이 보고 싶어 일을 끝나는 시간에 마중 나가려고 마음먹고 집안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4시가 되고 남편은 5시쯤 끝나니 슬슬 씻고 준비하고 집을 나가서 남편 회사로 향했습니다. 남편 친구가 아는 주식회사였기 때문에 저랑도 친분이 아예 없는 게 아니어서 간만에 인사도 할 겸 사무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회사를 가니 남편 친구가 저를 보고 당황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남편이 보이질 않아 물어보니 잠깐 외근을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몇 분 뒤 남편이 뛰어왔는지 숨을 헐떡거리며 들어왔고 말없이 찾아왔다고 저에게 화를 내더라고요. 이게 그렇게 화낼 정도로 잘못한 것인지 조금 서운했습니다. 미안하다고 말을 남기고 집으로 향했어요. 저는 이쯤 되면 남편이 저를 따라올 줄 알았는데 뒤돌아보았지만 회사 창문에서도 회사 문에서도 남편의 그림자조차 볼 수 없었습니다. 기분이 묘했어요. 서운하고 화도 나지만 밉다가도 이해가 안 되는 여러 감정이 들었습니다. 집에 가니 남편이 있었고 회사에서 절 보며 당황하던 얼굴이 아니라 말없이 찾아왔다고 화를 내는 얼굴이었습니다.
아내가 남편 퇴근 시간에 맞춰 마중 나간 게 그리 잘못한 것인지 어이가 없더라고요. 저는 남편에게 고작 그것 때문에 화내는 거냐고 물었고 남편은 다른 여자들은 그렇게 안 하는데 저만 유난 부린다고 뭐라고 했습니다. 다른 여자라는 단어는 도대체 누구를 말하는 거냐고 그러니까 자기 친구들 부인이라고 하는 거 있죠. 피곤하기도 하고 내일 출근해야 하니까 더는 말 섞기 싫어 방으로 들어갔고 그렇게 남편과 일주일째 냉전 상태에 집이라는 같은 공간에 있어도 서로 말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누가 연락이 왔는데 남편 회사 친구였어요. 우리 집에 집들이를 할 때도 왔었고 가끔 만나 친분을 다졌던 사이였지만 이렇게 따로 연락을 할 만한 사이는 아니어서 의아했죠. 받아보니 회사 근처 카페에서 잠깐 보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일 끝나고 남편 친구와 약속한 카페로 향했고 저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회사에 여직원과 같이 다니는데 좀 수상하다는 이야기였거든요. 점심시간에도 항상 같이 다니고 회식 때도 그 여직원을 챙기며 외근을 나갈 때 또한 데리고 다닌다고 했습니다. 그럼 전에 남편 코트에서 나왔던 귀걸이의 주인인가 싶었고 그때부터 여자의 촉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날 이후 남편을 자세히 지켜보게 되었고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예전에는 집에 오면 저와 텔레비전을 보며 맥주 한잔을 하든지 아니면 그냥 잠을 자든지 했었는데 피곤하다며 잔다고 들어간 남편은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게임 같은 걸 하는 손놀림이 아니라 메시지를 주고받는 듯한 손놀림이었죠. 저도 자려고 옆에 누웠는데 핸드폰을 보다가 절 보더니 핸드폰을 들고 거실로 나가려고 하더군요. 그래서 안 자냐고 물어보니 텔레비전 좀 보다가 잔다고 하며 나갔습니다. 이대로 놓치면 안 될 것 같아 남편이 나가고 몇 분 뒤에 조용히 방문을 열고 나가서 거실로 갔어요. 메시지에 정신이 팔렸는지 다행히 제가 나온 걸 못 본 남편 옆으로 조심히 다가갔는데 슬쩍 보니 예상대로 카톡을 주고받고 있더군요. 선이라고 적힌 이름을 얼핏 본 것 같았습니다. 그때 마침 저를 본 남편이 소리를 지르며 뭐냐고 화를 내더라고요. 저는 뭘 그리 당황하냐고 누구랑 연락하는 거냐고 하니까 회사 일이라며 신경 쓰지 말라고 하고 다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찜찜했지만 그러고 잠들었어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니 남편은 보이지 않았고 저도 회사로 출근했는데 뭔가 계속 신경 쓰이고 혹시라도 만약에 제가 생각하는 것처럼 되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마음 한 구석으로는 제발 아니길 빌고 있지만 항상 나쁜 예감은 들어맞았던 게 너무 마음에 걸렸습니다.
정말 어떻게 회사 업무를 마쳤는지 모르겠지만 퇴근 시간이 되자마자 바로 남편 회사 근처로 향했어요. 저는 남편이 한 여자와 같이 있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둘이 커피를 들고 나란히 걷고 있었는데 누가 보면 연인이라고 생각할 만큼 너무 다정해 보였죠. 회사 업무에 관한 일이면 그럴 수 있을 거라 착각한 저는 계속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퇴근 시간이 넘었는데도 그 여자와 같이 있었고 뭐가 그리 할 말이 많은지 둘이 카페에서 나올 생각을 하지 않더군요. 저는 남편에게 전화했는데 남편은 핸드폰을 보다가 다시 주머니 속에 넣어버리는 거 있죠. 불길한 예감이 바르다고 확신이 들고 있었습니다. 더 볼 자신이 없어 집에 돌아왔습니다. 작은 희망이라도 잃고 싶지 않았죠. 영화나 드라마에서 그런 일들이 있는 걸 봤을 때 그 자리에서 뒤엎고 뺨 때리고 그럴 자신이 있었는데 막상 겪으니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12시가 넘었는데도 남편은 오지 않았고 답답한 마음에 저는 맥주 한 캔을 들고 베란다로 향해 밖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남편의 차가 들어오는 것이 보였어요. 곧 들어오려나 방금 온 것 같아 오면 한번 물어봐야지 싶었는데 맥주 한 캔을 다 마실 동안 남편은 들어오지 않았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저는 밖으로 나가 남편 차가 있는 쪽으로 향했습니다. 가로등 때문에 잘 보이지 않았지만 사이로 비치는 그림자 때문에 두 사람의 실루엣을 볼 수 있었죠. 술기운 때문인지 제대로 확인하고 싶어서 가까이 다가가 뒤에서 보게 되었는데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남편이 다른 여자와 있었거든요. 내가 남편이 외도할 만큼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왜 착했던 내 남편은 저런 길로 빠진 건지 얌전한 고양이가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는 속담이 생각났습니다. 트렁크 뒤로 저는 주저앉아 버렸고 일어나려고 해도 몸에 힘이 들어가지 않더군요. 그리고 몇 분 뒤 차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남편과 다른 여자가 내렸습니다. 이게 다행인 건지 남편은 다행히 트렁크 쪽이 아니라 차의 앞유리 쪽으로 걸어나갔고 저를 보지 못한 듯 했죠. 그러면서 얼핏 들리는 선이야 라고 다정히 부르는 남편의 목소리. 그 다음엔 다정하게 사랑해 라고 속삭이더군요. 제 눈물샘은 고작 두 마디에 고장이 났습니다. 세상에 혼자 남겨진 것 같은 적막이었죠. 그나마 애가 없어 다행인 건지 참 이 상황에서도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 그렇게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풀린 다리에 감각이 돌아왔고 다시 집으로 향했습니다. 들어가니 남편이 있었고 역시나 한마디도 하지 않고 방으로 들어갔죠. 외도하는 주제에 뭐가 저리 당당한지 화가 나서 방으로 따라 들어갔습니다.
어디 갔다 왔냐고도 안 물어봐? 제 말을 들은 남편은 한숨을 쉬며 어디 갔다 왔는데? 라고 마지못해 물어보더군요. 당장 말할까 다음 현장을 덮쳐야 하나 고심 끝에 저도 그동안 마음을 추스려야 할 것 같아 대답 안 하고 그냥 잠이 들었습니다. 저는 얼마 전 남편 친구분이 저에게 말해줬던 게 생각이 나서 그 친구한테 연락해 다시 약속을 잡았습니다. 혹시 남편이랑 같이 다닌다는 여자 이름이 선희인가요? 제 말을 듣던 친구분이 놀란 얼굴을 하며 그걸 어떻게 알았냐고 했어요. 저는 그리 친하지도 않은 사람한테 왜 그리 털어놓았는지 답답했던 지난밤의 일들을 말했습니다. 말을 하면서 저는 왠지 모를 수치심과 억울함, 배신감이 밀려왔고 저도 모르게 눈물을 쏟아냈답니다. 제 이야기를 듣던 친구분은 얼굴이 점점 굳어지며 나중에는 제 옆으로 와서 저를 달래주었죠. 자기도 혹시나 했지만 제 남편이 그럴 짓을 할 사람이 아닐 거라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정말 그 뒤로 울기만 했던 것 같아요. 퉁퉁 부은 눈으로 집에 가기도 싫고 남편 얼굴 볼 자신도 없었는데 친구분이 술 한잔 같이 하자고 했고 왠지 모를 후련함과 서러움에 알았다고 했습니다. 둘이 술을 마시면서 친구분도 많이 취하셨는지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사실 회사 일을 처음 시작하면서 제 남편이랑만 시작한 게 아니라 선이라는 여자애도 같이 시작한 거라고 하더군요. 사실 세 사람은 대학 동기였고 그 여자는 제 남편의 첫사랑이었다고 했습니다. 그 여자가 다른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어 남편도 마음을 접으려 했지만 쉽지 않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가정이 있는 사람이 설마 그럴 수 없을 거라 생각해 둘이 다니는 걸 옛 추억으로만 생각하고 단순 우정이라 여겼다고 했어요. 심지어 친구인 자신도 오늘 제가 말을 해줘서 둘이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고 하더군요. 저는 들을수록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 여자 입장에서는 첫사랑을 잊지 못한 순정남이었겠지만 제 입장으론 제 가정을 파탄낸 불륜이었으니까요. 저는 원래 술을 잘 못 마시지만 악이 생겼는지 하염없이 먹었고 친구분 부축으로 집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혹시 전화라도 왔을까 싶어서 핸드폰 한 번만 봐달라고 말하니 아무 연락도 안 왔다고 했습니다. 찬바람에 정신을 잃지 않으려고 힘을 내며 집에 도착했죠. 친구분이 초인종을 눌렀고 남편이 나왔는데 제 모습을 보고 얼굴이 구겨지면서 뭐야, 둘이 술 마셨어? 라는 말을 남기고 저는 그 애정이 없는 목소리에 서운함이 갑자기 폭발해서 친구분이 있는 앞에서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왜? 난 술 마시면 안 돼? 넌 여자랑 바람났으면서 난 대체 너한테 뭐야? 라고 말이에요. 순간 남편이 당황한 듯한 얼굴이었고 친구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술 기운에 어지러웠던 저는 남편 손길을 밀어내고 방으로 들어갔고 눈을 뜨니 아침이었습니다. 역시나 남편은 집에 없었어요. 다행히 쉬는 날이라 숙취로 망가진 몸을 부여잡으며 침대에 누워있는데 핸드폰이 울렸고 남편의 문자였습니다. 오늘 저녁에 카페에서 보자 라고 하더라고요. 그동안의 일을 반성하려는 건가 싶어 다행이라는 안도감이 드는 제가 혐오스러웠지만 그래도 한 번 실수할 수 있으니 한 번만 봐줘야 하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녁이 되어 약속 장소로 향했습니다. 멀리서 남편 뒷모습이 보였고 옆에는 어떤 여자가 있더라고요. 같이 사과를 하려는 건지 몸이 부들부들 떨렸지만 남편 앞으로 가서 앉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저에게 우리 이혼하자 라고 말을 하더군요. 아니, 한 번만 봐줘. 내가 미안해. 다신 안 그럴게. 이런 말이 아니라 뭘 잘했다고 이혼이란 단어를 저리 쉽게 말하는 건지 그 여자도 가관이었습니다. 자기는 오래전부터 남편을 사랑했지만 서로 오해가 있어 전달이 잘못된 것 같다고 이제라도 서로 마음을 확인했으니 행복하게 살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러니까 그 둘의 사랑에 제가 방해물이란 듯한 말에 이게 시댁도 알고 있는지 물어보니 시댁은 자기가 알아서 설득할 수 있다고 하더군요. 어차피 우리 둘 사이에는 애도 없으니까 서로 피해볼 것도 없다고 말하는 남편이 증오스러워서 뺨을 때려버렸죠. 그러더니 옆에 그 여자가 소리를 지르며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라고 말하며 저를 노려보았고 남편은 그럼 동의한 것으로 알고 있을게. 너도 나 말고 다른 남자 만나 행복하게 살아. 그동안 고마웠다. 라는 말을 남긴 채로 미안하다는 말도 안 하고 그 여자와 나가려고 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나 너 마누라야. 우리가 지난 세월 살아온 건 너한테 아무것도 아니었어? 라고 소리 질렀습니다. 그런 제 목소리에 남편이 뒤돌아 저를 바라봤고 남편의 눈빛은 예전 같은 애정이 있는 눈길이 아니었습니다. 한숨을 쉬고 그 여자를 감싸며 카페를 나가는 남편 뒷모습을 보며 절규했어요. 그러고 저는 지금 사람을 믿고 싶지 않아 혼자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시댁까지 설득을 하지 못했는지 결혼을 못하고 남편과 서인이라는 여자는 연애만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위자료를 그나마 받아냈고 저도 절 사랑하지 않는다는 사람 붙잡고 살기 싫었습니다. 배신하지 않는 일과 결혼했다고 생각하며 버텨나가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 사람을 그리 죽을 정도로 사랑했던 건 아닌 듯합니다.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딱 맞더라고요. 저는 덕분에 인생 교훈을 얻었습니다. 사람을 믿지 말자는 교훈이요. 지금 저는 행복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일에 몰두할 수 있고 저를 위한 일상을 보내는 게 너무 소중해졌거든요. 정말 꿈 같은 일들이었고 지금은 꿈에서 깬 것 같아요. 진심으로 그 둘 불행해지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제 선택이 옳다고 생각하나요? 이렇게 헤어져 준 것이 정말 제대로 된 복수였을까요? 아니면 끝까지 그 사람을 물고 늘어져서 결혼을 유지했어야 할까요? 지금까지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